고급 빌라는 홈생홈사에서 안녕하세요, 김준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구리시에 위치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전원주택과 빌라들이 모여있는 아주 아늑하고 멋있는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구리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여기가 서울과 바로 붙어 있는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요, 서울 쪽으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에게 좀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아무래도 위치가 이렇다 보니 분양가가 조금 높은 편이라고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근처 시세나 주변 상황을 다 모두 대비했을 때는요, 결코 비싼 분양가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분양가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16억 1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곳은 1차 총 12세대 공급이 되고 있는데 단 한 세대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2차 같은 경우는 이제 곧 오픈이 될 예정인데요. 여기는 한 30여 세대 정도 준비가 됐는데 평수가 훨씬 넓어집니다. 한 60평, 70평대로 분양가는 30억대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그런 고급 빌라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집이에요. 이 집 같은 경우는요, 전용 면적이 33평, 실사용 면적이 42평을 사용하시는데요. 벙커 주차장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 관리실까지 모두 있기 때문에 분양가 대비 상당히 괜찮은 사이즈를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실내 마감 자재 같은 경우도요, 굉장히 고급 자재들만 사용을 했고 옵션도 상당히 다양하기 때문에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실망하지 않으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유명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살고 계십니다. 연예인들 뿐만 아니라 각 분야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 들어와서 전원주택뿐만 아니라 고급 빌라에 모두 거주를 하시고 있기 때문에요. 일단 치안이 굉장히 안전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치안이 가장 좋은 그런 마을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고급 주택들과 자연이 하나로 합쳐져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집에서 이 보여지는 풍경 또한 굉장히 멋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곳이기도 하고요. 한강까지도 도보를 이용해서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산책로도 상당히 잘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변 인프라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차 한 5분 이내에 강변북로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요. 서울 어디를 가시더라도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외부와 내부를 하나씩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생홈사.
네, 전 지금 단지의 도로 나와 있고요. 단지의 도로는 약 6m 도로이기 때문에 양방향 충분히 소통하실 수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저 문 보이시죠? 저렇게 자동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가 바로 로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좌측에 있는 공간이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에요. 여기 커뮤니티 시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주민들이 24시간 이용하실 수 있는 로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공간이 막 굉장히 크진 않지만 굉장히 활용도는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꼭 집안에서는 나는 공부가 잘 되지 않아 하시는 분들 이 공간에서 스터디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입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이제 커피를 한 잔 즐기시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싱크대도 마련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이렇게, 그리고 커피 머신이 있기 때문에 커피 여기서 드셔도 좋고요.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맥주랑 생수가 이제 무상으로 <laughs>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게 이 관리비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 미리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집안까지는 누구를 안으로 모시고 가기는 조금 힘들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 공간 정말 활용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이 이제 주차 공간이고요. 좌측편이 엘리베이터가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제 주차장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주차장도 <laughs> 확실히 고급 빌라라서 그런지 고급스럽습니다. 지하 주차장 공간이 있기 때문에 눈비 충분히 피하실 수 있고요. 지정 주차 공간이 있어서 이제 세대 이번에 입주하시게 되면 세대 지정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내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는 지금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신발장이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로 되어 있고 신발 공간 충분히 넉넉하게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비싼 집은 처음 <laughs> 찍어봐가지고 빌라 중에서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렇게 기역자 통창으로 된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거실 공간이 마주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 공간 같은 경우가 사실 이제 비가 오지 않았다면 정말 view가 정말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좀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연예인 집도 보이네요. 바로 옆에. <laughs> 여기 넓이 같은 경우는 5.168에 여기 LDK 구조거든요. 주방까지, 주방 끝까지 재신다면 8.970, 약 9m 정도 되는 굉장히 넓은 주방과 거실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죄다 도장 마감이네요. 역시 고급스러운 빌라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이제 우측으로 오시면 이렇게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방 공간이 이 안쪽으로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요 앞쪽으로 식탁을 두셔도 되고요. 지금 이렇게 DP 되어 있는 것처럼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의자만 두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두 대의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공간이 넓다 보니까 두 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주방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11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맨 우측에 있는 게 바로 이제 김치 냉장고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양문 개폐형 냉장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같은 경우는 downdraft로 되어 있는 형식이어서 위쪽에 환풍구가 없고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뭐랄까 이렇게 개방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깔끔하죠. 그리고 밑에 광파 오븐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싱크볼, 여기서 이제 외부를 볼 수 있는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에는 이제 보조 주방 마련되어 있고요. 하부장 있어서 저쪽에서 다 못한 잔짐들 이쪽에 보관하셔도 좋고요. 2구 가스쿠탑 마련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쭉 오시면 이렇게 워시타워로 둘 수 있는 세탁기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공간에다가 이제 세탁용품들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주방에서 쭉 나와서요. 늘 그랬던 것처럼 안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방 따라오세요. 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확실히 이 고급 빌라라서 그런지 몰딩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네요. 이 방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이 따로 있진 않은데요. 이제 화장대 파우더룸 공간이 따로 있고요. 여기 이렇게 붙박이장은 11자, 11자 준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 크기 같은 경우는 3.649에 4.1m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 각방에 보일러 컨트롤러 마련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우리 옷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스타일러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자주 입는 잠옷 같은 거 이런 거 여기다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이제 화장대가 있어요. 화장대는 터치식 조명으로 되어 있는데요. 밑에다가 추후에 스툴만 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 오시면 이렇게 욕실 공간, 안방 욕실 공간에 문이 불투명하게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우측으로는 세면대 마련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면도도 할 수 있는 거울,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laughs> 얼굴이 이만하게 보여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1층 비데가 있는 변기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공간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부담스럽지 <laughs> 않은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샤워 부스가 있기 때문에 반건식으로 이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고급스러운 빌라답게 벽 배관으로 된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 모두 살펴보셨고요. 다음 방으로 가볼게요.
이쪽은 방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자녀의 방으로 사용하기 충분한 방이고요. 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약 3m에 4m입니다. 다른 방이 워낙 커서 그런지 이 방이 그렇게 안 커 보였는데 실질적으로는 방 사이즈 괜찮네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 방에는 실크 벽지로 변경되었다는 점 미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마지막 방 가시기 전에 욕실, 공용 욕실 보여드릴게요. 공용 욕실 타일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죠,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는 이제 샤워 부스도 있기 때문에 물튀김 방지에 굉장히 도움을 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벽배관으로 되어 있고요. 아메리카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비데 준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와이드한 거울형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수건 충분히 수납하시기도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방 가보실게요. 가시기 전에 저도 여기가 공간이 순간적으로 당연히 이제 벽이겠거니 했는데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어요. 아이고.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주부분들 은근히 잔짐 보관할 공간들 많이 필요하잖아요. 자주 안 쓰는 짐들도 많고 거기 그런 물건들은 이렇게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마지막 공간입니다. 이 방 사이즈도 괜찮네요. 이 방 사이즈는 4.1m에 3m입니다. 아까 그 방하고 거의 사이즈가 동일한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네요.
자, 이곳은 연예인 마을로도 상당히 유명한 아치울 마을에 있는 고급 빌라 안내를 모두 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방이 3개 있고요. 욕실 2개와 그 다음 거실과 주방 공간까지 포함해서 큰 사이즈를 갖고 있는 빌라를 안내해드렸는데요. 자, 분양가가 다소 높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이 정도 마감 자재 그리고 위치 대비를 했을 때는 절대 비싼 분양가가 아니고요. 이 근처에 있는 타 빌라들과 비교를 했을 때도 상당히 합리적인 금액을 갖고 있는 빌라이기 때문에 단 한 세대 남았습니다. 여러분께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서울 쪽으로 출퇴근을 하시거나 타 지역을 이동하실 때도요, 상당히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그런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외에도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유선문의 주시면 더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